하나, 둘, 셋, 넷. 언제나 내게 오랜 친구 같은. 하나, 둘, 셋, 넷. 사랑스러운 누이가 있어요. 숨 한 번 쉬고 보면 볼수록
매력이 넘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
아유, 노래 잘 배우셨네.
마음이 외로워도 가슴을 할 때도
헤이 헤이. 사랑으로 내게 다가와. 숨 크게 쉬고
예쁜 미소로
어이구야.
예쁜 마음으로
헤이 헤이.
내 마음을 감싸주던 누이
할렐루야 아멘.
가슴에 그대의 마음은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.
헤이 헤이. 와, 참 잘하시네요. 앞에 선생님이 노래 정말 잘 가르쳐 주셨네요. 둘, 둘, 셋, 넷. 언제나 내게 오랜 친구 같은. 숨 크게 쉬고 사랑스러운
누이가 있어요.
칭찬하면 안 돼, 칭찬하면. 자, <laughs> 중간중간에 자 공부를 좀 해볼게요. 우리 노래를 배우러 왔어요. 어, 시아버지가 시간 두 시간 빼주고 시어머니가 지금 콩밭에 가 있는데 내가 노래하러 왔어. 뭘 배워가야 될 거야. 오케이? 땡코라고 그 키마게 가져가게. 에휴, 내가 영수로 오는 게 아닌데 내가. <laughs> 다섯 칸, 다섯 칸 아파트에 살아요. 다섯 칸 아파트에 둘이 다섯, 줄이 다섯 개래요. 다섯 개, 일 층, 이 층, 삼 층, 오 층에 사는데 콩나물이 막 올라가면 소리가 높아져요. 콩나물이 막 내려오면 소리가 할부지 소리가 나요. 그지요? 그런데 그 집에는 우리가 딸내 아들네 집에 아파트 가면은 경비실 있지요. 이 경비실이래, 경비실. 경비실 이름이 높은 음자리 표래. 저기 있어야 아파트도 돌아간다께. 이게 없으면 노래가 돌아가질 않아. 높은 음자리표 있고, 이거는 사십 세 이상 전에 배우지 사십 세 이상 이후로는 이거 안 배워. 그냥 조표라고 하는 거예요. 조표. 가르쳐줘도 집에 가기 전에 다 잊어버리더라고. 그래서 안 가르쳐줘. <laughs> 조표에 조표. 그 다음에 C, 에이비씨 이를 안가가 막 이짝편으로 열리세요 이런 거 하죠. 저게 에이비씨인데 어, 악보에서는 사분의 사박자를 해요.
동해물과 백두산이 사분의 사박자. 그죠? 근데 왜 사분의 사박자라고 안 해놨어요? 이런데 약자로 C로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. 저게 딱 나오면 뭐예요? 아, 이 노래는 사분의 사박자구나. 이거 하나 배워가면 오케이? 아이고, 이제 정신 바짝 차려. 이제 안 잊어버려요. <laughs> 다섯 줄에 있고 높은 음자리에 C가 있으면 아, 이 사분의 사박자. 아이, 그럼 선생님 사분의 사박자가 뭔 말이래요? 야가 시커먼 머리에 지폐 하나 짚어놓은 거는 사분 음표라고 해요. 거기 한 집에 한 집에 네 마리 들어앉았어요. 그게 일반적인 가정이에요. 얘네 집에. 그래서 한 개, 두 개, 시계 들었어요. 그죠? 할매, 아버지, 엄마, 딸 둘이래. 아이고, 그렇게, 그렇게 이제 한 집이 이루어지는 거야. 어, 앞집은요? 아휴, 조상님 살아계시고 수총각 하나만 있네. 그죠? 하얀 머리에 증조할배 살아계시는데 장가 안 간 남교 의원님 계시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 점이 제, 굉장히 중요해요. 이 점이 하얀 지폐 짚고 안 움직이는데 두 박인데 하얀 지폐 짚고 늦게 걸어요. 젊은 사람보다 늦어요. 두 박을 가요. 근데 점까지 찍어놨네. 시박이래요. 근데 이 점은 뭐냐면 그때그때 달라요. 여자 팔자하고 똑같아. 박영순이가 금복선이한테 갈게 솔밭다리 <laughs> 솔밭 주인이 되듯이 우리 아침에도 분홍한테 시, 자, 시집 왔을 게 사모님 소리 듣잖아요. 우리 회장님 남편 잘 만나서 회장님 소리 듣잖아요. 이 점도 똑같아요. 두 박한테 시집 가면 하나, 한 박한테 가서 옆에 붙으면 반, 반한테 가서 붙으면 반에 반. 우리 여자 팔자하고 똑같아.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하얀 지폐에 집었으니 두 박. 옆에 점은 뭐가 몇 박?
한 박,
한 박. 아이고야. 그 다음에 야 한 박. 그럼 모두 그래서 네 박.
네 박.
사분음표가 네 개 있다. 한 박자가 네 개 있다 해서 사분의 사박자. 오케이? 참 잘 가르친다. 참 잘 가르친다. 선생님! 지폐도 없고 야는 뭐래요? 아주 문띠방도 못 넣고 방에 앉아있는 야는 뭐래요? 강고 앉아있는 기라 네 박. 오, 이거 내가 안 왔으면 오늘 이거 몰랐다. 그죠? 죽을 때까지. 자, 이러면 네 박이라. 한 집에 그냥 네 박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음표. 노래할 때 쓰는 음표는 그렇게 이루어져 있어요. 요렇게도 붙어 있지만 요렇게도 있는 게 반박이에요. 그리고 붙여놓으면 요렇게 되는 거예요. 쌍디 쌍디. 그죠? 이해되셨죠? 이제 숨 쉬는 거 한번 가볼게요. 숨 쉬는 거. 아휴, 제가 노래교실 십 년 년 하니까 제주도에서도 날 부르더라고. 그래 갔는데 할매 둘이가 고마 히뜩 자빠져가 응급실에 실려갔어요.
숨 쉬는 걸 안 가르쳐줘가지고 이렇게 대단히 중요해. 지금 숨 쉬는 거 첫째 시간에 안 배우면 평생을 못 배워요. 자, 한박 숨 쉬는 거예요. 그죠? 점이 붙었어요. 그럼 점은 뭐라 그랬어요? 하나의 반이니까 하나 반 숨을 쉬고 잘 들어가셔야 돼요. 됐나요? 그 다음 두부 한 모가 있어요. 한 칸에 하나밖에 없다. 그러면 겜돌 짚어도 야는 네 박짜리 숨 쉬는 거구나. 얘가 줄 위에 올라타요. 두 박 숨을 쉬는구나. 근데 아까 왜 멈췄냐면 숨을 쉬다가 반호흡하는 걸 잘 못하고 어물쩡 어물쩡 넘어가시더라고요. 바로 요 놈이죠. 자, 요 놈. 참말로 한 박 쉬고 반박 쉬고 이러면 참 좋은데 반에 반을 숨 쉬어. 그렇게 반을 숨 쉬려고 하니까 이러면 한 박. 이러면 반인데 아주 편안하게 그냥 내다 딱 한 박을 쉬고 가더라고. 그렇게 내가 멈출 수밖에 없어. <laughs> 누이, 누이. 자, 한 박은 누이, 누이, 반박은 누이. 아시겠어요? 몸으로 안 하면 절대 안 돼. 한 짝손 들어봐요. 그 짝손. 자, 누이 이러면 하나, 누이, 누이, 반. 오케이? 누이 이러면 하나, 누이, 반. 몸으로 가르쳐야 된다. 그렇게 됩니다. 아시겠어요? 그리고 이 노래의 포인트입니다. 내 집도 아니고 남의 집도 아니고 이래 있는 게 있어요. 이제 보이지요? 그죠? 요렇게 걸쳐져 있는 내 집도 아니고 남의 집도 아니고 연애하는 거야. 연애. 이게 이게 나오면 이것도 따라 나와야 되는 기라. 그죠? 그래서 언제나 내게 오랜, 먼저 오랜 땡기는 거라. 야가 이 집으로 언제나 내게 오랜 친 땡. 언제나 내게 오랜 오랜 딜코야 돼. 음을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오늘 이 노래를 제가 선곡했답니다. 잘 보면서 가사도 보면서 악보도 보면서 한눈에 안 들어오지만 이렇게 조금씩 익혀가 볼게요. 또 예배당이네. 갑니다. 둘, 둘, 셋. 언제나 내게 오랜 친구가. 자, 하나, 둘, 셋. 사랑스러운 누이가 있어요. 숨 크게 쉬고 보면 볼수록 헤이! 매력이 넘치는 누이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누이. 자, 숨 한번 고르고 마음을 괴로워 아슬할 사랑으로 내게 다가와. 숨 크게 쉬고.
예쁜 미소로
오케이.
예쁜 마음으로
헤이 헤이. 내 마음을 달래주던 눈이 숨 크게 쉬고. 나의 가슴에 헤이 헤이 그대 향한 마음을 헤이 언제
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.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.
잘하셨어요. 자, 갑니다. 자, 숨 쉬는 거 두 박자 숨을 위해서 노래 땡겨볼게요. 자, 내 호흡으로 숨 쉬고 가요. 네 박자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얼씨구나.
별거 있더냐.
두 박.
요만 먹고 살.
아이고 잘한다. 둘 둘 셋 넷.
술 한잔에 시름을 털고
오케이.
너처럼 숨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.
자, 심호흡 크게 합니다. 시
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
헤이 헤이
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.
얼씨구 둘 둘 셋 넷.
미련 따위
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. 아, 셋 넷.
아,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.
헤이 헤이 헤이. 아우, 진짜 앞에 선생님이 노래 잘 가르치네. 어찌 이렇게 음정 박자가 짝짝 잘 맞을까요? 자, 그런데 이제 숨 쉬는 거, 두 박자 숨 쉬는 거 보셨죠? 거기에다가 우리가 지금 이렇게 같이 박자를 맞추는데 한 박 숨을 쉴 때는 한 번만 때리고 두 박 숨 쉴 때는 두 번을 때려보면서 몸으로 한번 박자치기를 해보면 훨씬 박자가 수월해요. 자, 이 절은 또 그렇게 가볼게요. 자, 들어가기 전에 엄마야 봤더니 박수 두 번 있네. 두 번! 자, 좋아.
여자가 좋아.
자, 박수 두 번!
우리 좋아.
자, 뒤에 건 안 칩니다. 편안하게 노래하세요. 둘, 둘, 셋. 자, 박수 한 번! 옳거니.
너도 한번 해보고 나도 한번 해본다.
자, 편안하게 한번 쉬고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헤이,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. 옳거니 둘, 둘, 셋, 넷.
미련 따위 없는
자, 박수 준비하시고 박수 한 번. 아, 아, 자, 두 번. 아, 아, 아. 자, 박수 한 번.
세상살이 뭐
다 그런 거지 뭐. 배꼽에 힘주고 세상살이 뭐 어떻게 다 그런 거지 뭐. 과부하 걸렸다, 그죠? 박수로 짝짝 치니까 들어가는데 수월하지요. 그러니까 오늘 첫날이니까 이렇게 배워본 적이 없으니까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운데 여기 내 몸에 익히면 셋넷 안 붙여도 돼.
아주 잘 가르친다. 다리하고 눈이 들린다.
그래나? 아이고 나는 모르겠네. 여자로 해가지고. <laughs> 아이고 제, 제.
네, 보고 있어. 알았어.
예. 어? 어, 어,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, 그래요. 한참 우리가 노래교실 안 하고 할 때 미스트롯이라는 걸 했어요. 그죠? 그때, 그때 우리가 아, 참 노래 못하는데 그 애들, 젊은 아이들 트롯 이제 막 크는 아이들 노래 들으면서 감정, 감동, 우울증에서 조금은 해방이 됐어요. 그때 우리 김호중 씨가 불렀던 고맙소, 스승에게 불렀던 그 노래, 예, 모르겠지만 한번 우리의 그 마음을 담아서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. 자, 앞에 보시고요. 예, 우리가 팬데믹 세상을 헤매고 있을 때 젊은 이들이 트로트를 살리고자 아주 열심히 만들었던 무대입니다. 자, 이때부터 심호흡 들어갑니다. 하나, 둘, 셋, 쿵! 이 나이 먹도록 쿵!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. 셋, 넷, 쿵! 진심을 다해도 쿵! 나에게 상처를 주네. 셋, 넷, 쿵! 이 나이 먹도록 셋, 넷, 사랑을 잘 모르나 보다. 셋, 넷, 쿵. 사람은 보여도 헤이 마음은 보이지 않아. 헤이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아, 내가 그냥 돈 버는 거 아니래. 셋넷 안 붙여줄게 막 지리리 가리리 막 이래잖아. 셋넷이 이만큼 중요해요. 그래 선생 돈 주고 불러 쓰는 거라. <laughs> 자, 다시 갑니다. 쿵! 술 취한 그날 밤 셋넷 손등에 헤이 눈물을 떨굴 때 셋넷 쿵! 내 손을 감싸며 셋넷 괜찮아 울어준 사람 셋넷 쿵! 세상이 등져도 헤이 날아서 함께 할 거라고 셋넷 쿵! 등 뒤에 번지던 셋넷 눈물이 참 뜨거웠어. 셋넷 쿵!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헤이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헤이 고맙소 늘 사랑하오. 둘, 셋, 넷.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 이런 사람이라서 미안하고 아픈 사람 헤이 나 쿵! 당신을 쿵! 위해 살아가겠소. 남겨진 세월도 함께 갑시다. 둘, 셋, 넷. 고맙소 쿵 고맙소.
헤이 늘 사랑하오. 박수. 엄지손가락 두 개 딱 내밀어봐요. 두 개 딱, 두, 엄지손가락 두 개 바짝 들어봐. 옆에 친구들, 야, 니 노래 되게 잘한다. 시작. 자, 이제 창, 한쪽 손 내리고, 한쪽 손 내리고, 한쪽 손으로. 근데 내가 선나 떠났다, 야. <laughs> 많이 긴장하셨어요? 모르도. 아유, 내가 선나 떠났다. 예. 일주일 중에 오늘을 떠올리면 기분 좋은 엔도핀이 나오면 하는 바람입니다.